안녕하십니까. 면접 관상학 시간 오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세 번째 주제는 눈꼬리에 대한 관상을 보고 면접관들을 공략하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거는 저번에 했던 거는 그거였죠. 이제 그 팔자주름 법령에 따라서 면접관들 공략하는 방법이었고, 그 영상 보시면 됩니다. 오늘 할 거는 눈꼬리에 따라서 면접관들을 어떻게 공략할 건지. 자, 첫 번째, 눈꼬리가 밑으로 내려가 있다. 이런 면접관이 많다. 그리고 가장 높은 면접관이 눈꼬리가 내려가 있다. 그러면 침착하고 차분하게 여러분들, 그리고 어떤 성과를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 성과를 내는 것보다는 성과를 낼 때 그 본인의 과정, 업무 기여도, 어떤 에피소드가 있었는데 그걸 어떤 식으로 풀어갔는지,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설명하시는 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런데 이건 눈꼬리가 내려간 면접관들한테 이렇게 하면 되는 건데, 눈꼬리가 올라간 저 같은 경우도 어때요? 눈꼬리가 올라갔죠? 눈꼬리가 올라간 그런 면접관을 만났다. 그러면은 성과 중심, 경험의 과정도 중요하고, 일단 눈꼬리가 올라간 면접관들은 성취욕, 승부욕, 경쟁 이런 것들에 좀 이제 그 특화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답변 내용을 준비할 때 경험의 과정, 에피소드의 그 어떤 그 문제를 풀어갔던 그런 과정들과 더불어서 어떤 성과를 이뤄냈는지 그런 것들을 어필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눈꼬리가 내려갔다. 그러면은 그 에피소드를, 어떤 경험에 대한 에피소드를 풀어가는 그런 내용들을 중점적으로 준비해서 답변하면 되는 거고, 눈꼬리가 올라갔다! 그러면은 문제를 풀어가는 과정도 중요하지만은 그건 한 40%를 하고 60%는 성과를 부각시키는데 중점을 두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게 눈꼬리에 따른 면접 관상학이고, 눈꼬리가 일자다! 그러면은 이게 제일 무난한 케이스인데, 경험의 과정이나 성과에 대한 수치 이런 것들 둘 다 골고루 섞어서 어필해야 됩니다. 자, 오늘 배운 시간은 눈꼬리가 내려간 것과 일자인 것과 올라간 것들. 눈꼬리가 올라갔으면은 승부욕, 경쟁을 자극하는 그런 본인의 경험의 결과, 수치, 매출액 이런 것들을 어필하시면 되고, 눈꼬리가 내려갔으면은 슬기롭게 지혜롭게 에피소드를 풀어가는, 에피소드를 풀은 그런 내용들을 중점적으로 준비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만 면접관상 세 번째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